간사님은 진즉 받은 줄 알았어. 예? 진즉 받은 줄 알았어.
회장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회장님 오늘 저 동백장을 서훈 되셨는데 저 소감이 어떠신지 소감문도 좀 잠깐 말씀해 주시고요. 예.
아, 예.
예.
부족한 제가 국민훈장 동백장을 받게 되어 영광스럽고 한편으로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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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도 지역사회에 나눔을 실천하는데 앞장서겠습니다.
예. 예. 예.
또한 초심을 잃지 않고 더욱 정진하겠습니다.
예.
민주평통 여러분들도 2022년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다가올 2023년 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고 항상 번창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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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회장님 또 이따 또 행사하는 것도 지켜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비핵 평화 번영의 한반도 기반 조성 유공 2022년 정부 포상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은 김관용 수석 부의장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김관용 수석 부의장님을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함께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위원님 여러분께서 현장에서 봉사하시고 헌신하신 그런 모습들을 정리해서 오늘 훈포장을 드리는 귀한 날입니다. 그동안 참 수고를 많이 하셨고 오늘 특히 흰 눈이 이렇게 서서히 내리는 걸 봐서 정말 축복받은 것 같고 또 평통의 격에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백범 기념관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통일의 염원이 얼마나 간절하고 절실하기에 눈까지 내리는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축하드리면서 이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장순열 서울 중랑구 협의회장입니다. 훈장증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서울 중랑구 협의회 회장 장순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장순열 협의회장은 현재 중랑구 장애인연합회 후원회장, 재단법인 중랑문화재단 이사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